안녕하세요. 제가 작년에 처음으로 일기장 서식을 공유해드렸었는데 2022년도 버전을 요청해주신 분들이 많아서 다시 한번 공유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더보기란 링크에 접속해주세요. 사파리로 접속을 해주셔야 화면과 동일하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다운로드 버튼을 눌러 다운받아 주시고요. 공유, 파일에 저장, iCloud 드라이브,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하겠습니다. 내 파일을 열어서 다운로드 경로에서 다운받은 압축 파일을 풀어주세요. PDF 파일을 선택하고 공유, 굿노트에서 열기로 불러와 주시면 됩니다. 새로 제작한 이 일기장 서식은 연도에 상관없이 계속 사용하실 수 있도록 표지나 내지에 따로 연도를 적지 않았고요. 위에 빈칸에 노트 이름을 적어주세요. 올해 다짐하고 싶은 말이나 마음에 새기고 싶은 문장이 있다면 아래 칸을 활용해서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페이지를 넘겨보면 작년과 마찬가지로 작성한 일기를 리스트화할 수 있는 페이지가 있어요. 작년에는 버킷리스트라는 제목으로 만들었는데 꼭 일기를 버킷리스트를 하기 위해서 작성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페이지 제목을 따로 적지 않고 이 칸 부분도 제목, 계획, 목표를 모두 적을 수 있도록 표기를 해두었어요. 우선 아래 메모칸에 올해 계획 중인 일들을 쭉 적어볼 거예요. 자, 제가 지난 영상에서 2022년 플래너 서식을 다시 한번 공유를 해드렸는데요. 올해부터 제가 제작하는 서식의 사이즈를 기존보다 작게 변경을 하게 되었어요. 기존에 제 서식을 계속 사용하셨던 분들이 좀 혼란스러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사이즈를 변경하게 된 이유를 짧게 설명을 해드릴게요. 왼쪽은 기존 사이즈로 세로 크기 기준으로 960픽셀, 오른쪽은 변경된 사이즈로 세로 크기가 360픽셀입니다. 변경된 사이즈가 훨씬 작죠.
두 노트를 최대로 확대했을 때 사이즈가 큰 쪽이 더 많이 확대되어 보입니다. 그래서 필기하는 칸의 크기도 달라지게 되는데요. 이 필기하는 칸의 크기가 너무 크게 되면 필기할 때 손의 움직임도 커지기 때문에 쉽게 손이 피로해질 수 있겠더라고요. 종이에 필기를 할 때 손의 움직임과 크게 차이가 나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게 첫 번째 이유고요. 사이즈를 변경한 두 번째 이유는 용량을 줄이기 위해서예요. 서식 파일 자체의 용량도 조금 줄긴 하지만 사실 그건 큰 차이는 없고, 제가 스티커를 제작할 때에도 서식 사이즈에 맞춰서 만들기 때문에 서식의 사이즈를 줄이면 스티커, 즉 이미지의 크기도 좀 작게 할 수 있어서 전체적인 용량이 줄어들게 돼요. 제 꾸미기 스티커팩 1, 2탄을 사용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커팅된 스티커로 사용하게 될 경우 총 40페이지에 해당하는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다꾸할 때 스티커와 사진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기 때문에 1년 동안 쓰는 서식 파일은 나중에 파일 용량이 굉장히 커지게 되겠죠. 그래서 필기감을 좀 향상시키는 것과 함께 파일 전체의 용량을 조금이라도 줄여보고자 서식 사이즈를 작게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다시 아까 리스트 페이지로 돌아와서 계획을 마저 작성해 볼게요. 서식 사이즈가 작아진 만큼 펜도 이전보다 얇은 굵기로 필기를 하셔야 돼요. 이 사이즈에는 0.25mm 정도가 저는 기본 굵기로 사용하기 괜찮더라고요. 0.2mm 굵기의 형광펜으로 체크 목록을 만들어 줄게요. 미리 적어놓은 내용을 일기로 작성하게 되는 날에는 아래 메모칸에서 그대로 가져오시면 더 편하겠죠. 한 페이지에 40개의 리스트를 작성할 수 있는데요. 40일 이상 일기를 쓰게 된다면 이 페이지를 추가해서 이어서 작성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일기를 한번 작성해보고 실제로 이 페이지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뒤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일기장 레이아웃도 작년과 거의 동일합니다. 이렇게 줄노트 말고 작년처럼 원고지 형태 서식도 공유해드릴 건데요. 원고지 노트를 사용하는 모습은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릴 건데 해당 영상 업로드 후에 아래 다운로드 링크에 원고지 버전 파일도 추가를 해 놓을게요. 자, 오른쪽 인덱스에 하이퍼링크가 걸려 있는데요. 1월부터 12월까지 같은 형식의 일기장이 한 페이지씩 삽입되어 있고 새 일기를 작성할 때마다 페이지를 추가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새로 추가한 페이지에서도 하이퍼링크를 사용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럼 일기를 작성해 볼게요. 날짜와 날씨를 작성해 주시고요. 그림 일기 형식이기 때문에 이 위쪽에 빈 영역에는 사진이나 그림을 자유롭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4월에 정주행한 드라마가 몇 편 있는데 그 후기를 써보려고 해요. 포스터 이미지를 사용하는 대신 프로크리에이트로 미리 그림을 좀 그려놨는데요. 이 그림 위에 손글씨로 타이틀을 적어서 완성을 해볼게요. 아래 먼저 그려놨던 그림 레이어와 타이틀 레이어를 하나로 합쳐줄게요. 자, 배경을 투명하게 해주고 PNG 형태로 저장해서 굿노트로 불러오겠습니다. 이렇게 위쪽을 채웠으면 이제 아래 글을 작성을 해볼게요. 타이틀을 적어주시고요.
가로로 이렇게 쭉 써야 하다 보니까 노트를 확대한 상태에서 쓰게 되면 계속 화면을 옆으로 밀어줘야 돼서 저는 확대 도구를 활용을 해서 작성을 해볼 거예요. 확대 도구를 사용하면 노트 전체를 보면서 글씨는 확대한 상태로 쓸 수 있어요. 쓰다 보면 이렇게 파란 영역이 생기는데 이쪽에 글을 쓰면 화면을 옆으로 밀지 않아도 자동으로 계속 이어서 쓰실 수 있습니다. 일기를 다 작성했으면 습관적으로 페이지를 개요에 추가해 주시면 좋아요. 자, 개요 이름에 날짜는 꼭 적어주시고 간단한 제목도 함께 적어두면 작성한 내용을 알기가 더 쉽겠죠. 그리고 앞에 리스트 페이지에 타이틀과 작성한 날짜를 적어두세요. 작년에 공유해드린 서식에는 페이지를 적는 칸도 있었는데요. 혹시 중간에 페이지를 새로 추가하거나 삭제를 하게 되면 모든 일기에 해당하는 페이지가 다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이 리스트 페이지에서는 날짜와 내용만 적을 수 있도록 했고, 보고 싶은 일기의 날짜를 확인을 하고 해당하는 날짜에 작성한 일기 페이지로 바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선택한 개요를 왼쪽으로 밀어서 개요 이름을 수정하거나 개요에서 삭제하실 수 있어요. 매일매일이 아니라 일주일에 한 번, 한 달에 한 번이라도 꾸준히 기록하기. 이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올해가 벌써 꽤 많이 지나기는 했지만 이번 일기장 서식은 연도에 상관없이 쭉 쓸 수 있는 만큼 앞으로 여러분의 하루를 소중하게 기록할 수 있는 유용한 서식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원고지 버전의 일기장을 작성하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